방금 전 붕어 소식을 들었습니다. 우리 조사님이 천안에서 오신 조사님인데 붕어를 잡으시고 네, 오늘 쾌척을 하셨다고 말씀 여기 있네요. 자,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우리 조사님들이 궁금해하시는 붕어 얼굴이 어떻게 생겼는지 아, 보입니다. 어쨌든 씨알은 아주 크진 않지만 9시 되기 전에 입질을 3번을 보셨다고 합니다. 입질을 3번 보셨고 제가 신장 좀 남는 거를 좀 드리고 글루텐하고 이렇게 조사님이 짝밥을 쓰셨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해서 지금 6시 정도에 지금 붕어를 보셨네요. 어쨌든 우리 조사님들 우리 요 자식이 3.4칸대에서 지금 보이시는 요 좌대에서 이쪽 우측편으로, 아, 좌측편으로 해서 나왔다고 합니다. 어쨌든 3.4칸대에서 나왔고, 그리고 마디는 3마디를 올렸다고 하네요. 나머지 나머지 두 개의 입질은 한 1.5마디? 한 2마디 정도 전에 올렸다가 스르르 다시 내려갔다고 하고요. 지금 많은 붕어들이 지금 움직이는 거는 본인은 느꼈다고 조만간 날을 잡아서 다시 오신다고 전해주셨습니다. 어쨌든 팔팔한 붕어가 오늘 좋은 날, 뜻깊은 날, 겨울 한겨울 빙절기에 나와 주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고 자, 방생을 하겠습니다. 우리 조사님들, 너 좀 저기 뭐야, 엄마 아빠 좀 데리고 와. 예, 조사님들. 자, 붕어 나왔습니다. 자, 우리 붕어 나왔습니다. 자, 아주 축하할 만한 우리 기념비적인 낚시조과 비록 6치지만 겨울철 빙절기에 하셨습니다. 저기 오일이 보이시죠? 우리가 지금 축하 세레머니를 하네요. 자, 엄마 아빠 내려와라.